미에어 칫솔 헤드 로청 소모품 샤오미 MI 6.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. 호환, 샤오미 공기청정기 필터, 미에어 프로 시리즈에 완벽하게 맞는 제품이에요. Blue, purple, green, gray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. 스위스에서 온 고품질 필터로 깨끗한 공기를 원하신다면 이 필터가 딱입니다. 필터 포유 브랜드로 믿을 수 있는 품질, 인천에서 제조되어 더욱 신뢰가 가네요. 공기청정기에 꼭 필요한 부품입니다. 건강한 생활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공기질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샤오미 미지아 소닉 전동 치아용 교체 브러쉬 헤드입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러운 강목캡으로 제작되어 잇몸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을 수 있습니다. T300, T500, T700 모델에 호환되니 걱정 마세요. 여기서 중요한 점, 진공 패키지 노즐로 위생까지 확실하게 챙겼습니다. 성인분들께 딱 맞는 이 제품은 6개가 들어있어 경제적이죠. 플라스틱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고요. 치아 건강, 이제 샤오미 미지아와 함께하세요. 손쉽게 교체하고 매일매일 상쾌한 입안을 경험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멋진 공간의 샤오미 로보락 로봇 청소기 호환 부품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사이드 브러쉬 2A, 필터 2A, 브러쉬 1A, 물걸레 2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S6 맥스, S5 맥스 등 여러 모델에 호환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세요. 품질이 살짝 아쉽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가격이 정말 착해요. 소모품을 더 많이 사용해야 하는 로보락 사용자에게는 딱 맞는 구성입니다. 여러 개의 물걸레를 한꺼번에 사용하면 청소 효율이 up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